안녕하세요. 상상주택의 양팀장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오버더힐 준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마트하고 호평역이 이제 도보로 10분 거리에 가실 수가 있어서 위치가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평 IC가 가까이 있어서 서울 진출입이 아주 편한 곳입니다. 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들어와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현관이 굉장히 넓게 아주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이렇게 세 칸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주 높은 신발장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3연동 아주 부드럽게 열리는 원목으로 돼 있어서 분위기 있네요. 예, 들어와 보시겠습니다. 예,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거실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6인용 소파 정도 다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여기는 이제 아트룸, 이쪽 TV 놓으시고요. 그리고 등은 LED 등이고, 그다음에 이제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예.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이라서 굉장히 이렇게 넓어 보이는 구조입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주방을 보시면은 거실 보셨고요. 주방을 보시면 이제 냉장고 자리가 아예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4인이라든가 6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가 여기 돼 있고요. 그다음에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수납이 위아래로 아주 꼼꼼하게 잘 돼 있어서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여기 주방 옆에 바로 다용도실이 있는 게 굉장히 구조가 좋아요. 그래서 다용도실도 폭도 넓지만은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탁기 여기다 놓으시고 여기 수납장 쫙 짜가지고 또 생활용품 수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기창까지 다 돼 있고 이게 굉장히 기네요. 예. 주방 옆에 바로 있는 다용도실이 제일 아주 좋아요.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어서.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여기는 이제 아트윌로 사용하셔도 이렇게 해서 분위기 있죠? 예. 그리고 안방으로 오시겠습니다. 또 안방을 보시면은 침대 이렇게 놓으시고 또 붙박이장 여기 하나 하셔도 되고, 또 이쪽에다 화장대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안방 욕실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두 번째 방도 붙박이로 이렇게 설치하셔도 되고, 아이들 방으로 쓰실 거면은 침대 놓으시고 책상 들어가고, 서랍장도 하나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창도 크게 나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창은 LG 지인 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걸 옷방으로 쓰셔도 되고 또 뭐 붙박이라든가 뭐 침대, 뭐 책상 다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예. 아주 작지는 않으시네요. 그 다음에 한번 문고리 한번 보실까요? 문고리가 너무 분위기 아주 예뻐요. 예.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예. 공용 욕실은 샤워 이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환기창이 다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 아주 크지는 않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호평동에 위치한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31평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31평형 구조로는 가격이 제일 저렴한 2억 1,500에 저희가 이제 그렇게 해서 분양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볼 때는 그래도 아주 좀 가격 면에서 굉장히 경쟁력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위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생활하시기도 편하시고 또 호평동 하면 또 가격대가 굉장히 수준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빨리 분양될 것 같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은 좀 발빠르게 움직여 주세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